되지? 아. 일단 다시 한번 채를 이게 올라갈 때 손목을 쓰려고 이렇게 꺾으면 안 돼, 절대.
네.
손목 쓰려고 이렇게 꺾고 꺾고 해서 이렇게 회초리 만든다, 뭐 이런 느낌을 아예 가지면 안 돼요. 손목은 어차피 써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약하거든.
네.
얘를 흔들어 준다는 느낌이지, 채를 이렇게. 잠깐만.
이렇게.
이렇게 흔들어 보면 손이 이렇게 써지잖아요.
그니까, 그니까.
채가 손에 매달려 있기 때문에 이렇게 써진단 말이에요.
네.
근데 이게 너무 이게 작으면 어때요? 작게 쓰면 딱 치면 어때요? 손이 막 써지죠.
네.
그래서 축이 만들어지면 안 되고 연결을 해서 같이 그걸 타고 다니는 거예요. 길게 이렇게. 죽지 않게, 그지?
네.
그래서 손목이 이렇게 꺾이는 현상이 저절로 나오니까 그때 느껴지는 그 채 끝의 무게를 가지고 툭툭 지나가 보는 거예요. 공 쪽으로. 툭, 그렇지. 네, 채를 흔든다. 손목으로 꺾는다가 아니고 몸 앞에서 채를 묶어놓고 흔들어준다. 오케이. 흔들어준다. 그래서 가볍게 한번 쳐볼게요. 그냥 클럽을 흔들어요. 흔들, 흔들. 그렇죠. 흔들, 흔들. 오케이. 잘하고 있어요. 흔들, 흔들, 흔들. 그거를 이제 어깨까지 올라가서 상체 전체로 흔들어 보는 거예요. 채를. 흔들, 흔들. 그렇지. 흔들어주고. 그렇죠. 이렇게. 흔들고, 흔들고. 그렇죠. 완벽한 그네 운동이 되는 거예요, 이게. 흔들면, 흔들면 올라가는 관성에 의해서 이 헤드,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 아무래도 약하죠. 우리가 연결되어 있는 손목과 클럽이 연결되어 있는 이 손 부분이 굉장히 약한 거죠. 그러니까.
네.
그래서 그 무게 때문에 얘가 이렇게 던져지면서 손목이 그렇게 꺾이는 현상이 나오는 거예요.
아, 이렇게 자동적으로
그렇지. 그러니까 인위적으로 꺾는 건 아니고 그냥 우리는 뻗어서 올린 건데 약 살짝 살짝 꺾이는 그 느낌만 가지고 흔든다는 느낌으로.
가면서
자, 흔들어요. 흔들, 흔들. 그렇죠. 이렇게. 흔들, 흔들. 이렇게.
머리는 가만히 있고.
예. 그렇지. 그래서 온몸으로 흔든다는 느낌. 이제 온몸으로 흔들어. 채를. 아이고, 공을 쳤다. 다시.
아, 잡고 있으면 안 돼.
예, 치지 말고 채를 흔들어야 돼. 다시. 흔들, 흔들. 예, 흔들어, 아이고, 아이고, 흔들어 주는 거예요. 흔들어주고, 흔들어주고.
네.
근데 지금도 보면 흔들, 흔들, <laughs> 이렇게 한단 말이야.
이게 지금 손으로 해요?
그렇죠. 이렇게. 길어져야 돼. 이렇게, 오케이.
아, 이거다.
나이스. 흔들어주고 흔들어주고. 그렇죠. 흔들 흔들. 와, 완전 좋아요. 조금만 가까이 있으면 더 좋겠다. 네, 됐어. 흔들 흔들. 그렇지.
이게 회철인데.
이게 회초리죠. 흔들어주면 돼요. 그렇지. 이렇게. 나이스.
술도 못 마시는데 차가 나오네요.
<laughs> 오케이. 자, 이제 여기서 하나만 더요. 잘 흔들었죠, 클럽을. 우리가 클럽을 이렇게 작게 흔드는 거를 똑딱이라고 하고, 손으로 클럽을 이렇게 조작하려고 하지 않고, 어드레스 때 연결되어 있는 이 매달려 있는 손과 몸의 일체감, 클럽과 다 하나가 돼서 오른쪽 왼쪽으로 흔들다가 점점 커져서 팔뚝까지 흔들게 되고 어깨까지 흔들게 되고 온 몸으로 다 흔든다는 느낌으로 스윙을 했더니 어쨌든 높이의 변화가 생기면서 클럽의 스피드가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모양을 구조를 만들어 놓고서 없는 힘을 만들어서 친다, 이건 아니고, 이렇게 흔들어 보면은 끝에서 도는 이 쇳덩어리가 이렇게 도는 이 원심력을 가지고 우리가 공한테 탁탁 전달을 해줄 건데, 단순히 그냥 흔들기만 하면 보세요. 이렇게 흔들기만 하면 공은 칠 수 있어요. 공은 칠 수 있는데 임팩이 조금 약하다 하는 느낌이 나기 때문에 임팩을 주기 위해서 도로 손에 힘을 준단 말이에요. 이렇게 했다 임팩을 주려고 도로 손을 쓰면서 세게 치려고 하잖아요. 그죠?
그럼 그네가 없어져.
그러면 그쵸. 그네가 없어지는 거지. 그래서 저는 손은 계속 부드러워요. 그래서 임팩트 때는 어떻게 하냐면 얘를 흔드는 건 똑같은데 클럽을 흔들어준다 개념에서 왼발을 잡는다 개념이 나와야 돼요. 왼쪽 다리를 순간적으로, 그렇지. 제가 이렇게 오면서 천천히 해볼게요. 조금만 흔들어서 이렇게 오다가 그냥 오면 이 정도 속도로 그냥 부딪힐 건데, 이게 부족하다 보니까 어떤 현상이 나오냐면 이렇게 손으로 한단 말이에요. 이게 아니라 똑같이 하면서 왼발 보세요. 왼발이 순간적으로 딱 힘을 주고 버티는 거예요. 그러면 클럽이 갑자기 던져진단 말이에요. 흔들다가 이게 좌우로 흔들다가 왼발을 들어올 때 딱 잡아버리면 채가 갑자기 확 나가는 듯한 느낌이 나죠.
그래서 몸이 이렇게 감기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서 여기서 싹 하고 채가 이렇게 던져지는 형태로 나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왼발의 힘이 많이 필요하고, 제가 한번 쳐볼게요. 그냥 일반적으로 치면은 하체를 안 쓰고 친다. 그러면 흔들어서 그냥 흔들, 흔들 이렇게는 칠 수 있어요. 그러면 이게 지금 임팩트 양이 우리가 턱없이 부족하다는 느낌이 나기 때문에 흔드는 것까지는 알겠는데 흔들고 때린다가 되잖아요. 그때 흔들고 잡는다가 돼야지. 자, 오른쪽으로 흔들고 왼쪽으로 흔들 때 다리를 잡은 거예요. 잡았더니 파워가 아까랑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 거리가 아까는 60몇 미터인데 이거는 130m 넘어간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손에 힘을 더 준 게 아니라 철저하게 원리를 이용하는 거예요. 자, 흔들어 줄 때 나오는 채 끝에 요 흔들림. 그죠? 요 흔들림을 왼발로 잡으면 탁 하고 던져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제 여기 지금 오늘 그 백스윙하고 손목의 반응이 나오게끔 이게 흔들어주는 요 반응이 나오게끔 흔들어주는 것까지는 잘 하시기 때문에 요거 잡는 것까지 오늘 해갖고 연습을 하시면 돼요. 오케이. 오케이. 셋업 때 손에 매달아 놓고 오른쪽으로 흔들다가 왼쪽으로 나갈 때 잡는 거예요. 오케이, good.
이게 오른쪽으로 가면 자동으로 무릎이 이렇게 구겨지잖아요.
예. 그렇죠.
그죠?
그런 현상, 네, 맞아요.
이렇게 피는 거죠?
피는 거예요. 펴서 잡는 거죠. 자, 왼팔 오른쪽으로 흔들어. 흔들고 들어올 때 왼발 잡아. 그렇지.
이번엔
이렇게 하시면은 이제 흔든다에서 던진다로 변하는 거죠. 하체 때문에. 예, 구심력. 자, 오른쪽으로 돌리고 왼쪽 잡아. 땅. 그렇죠. Good.